안녕하세요 꾸님들, 자작꾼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정말 엄청난 스폿기를 가지고 왔습니다. 아마 제가 리뷰한 제품 중에 가장 강력한 제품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아, 또 가장 비싼 제품이 될 것 같기도 하고요. 자, 얼마 전에 제가 항상 지금 잘 사용하고 있는 이 캐패시터를 이용한 스폿기 있잖아요. 이 스폿기도 약 이십만 원대의 성능은 정말 좋습니다. 아마 저를 따라서 구매하신 분들 정말 많으실 건데 이 회사에서 만든 상위 버전 모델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그 제품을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오늘 보여드릴 제품 같은 경우는 이 녀석입니다. 아, 스텐으로 정말 좀 예쁘장하게 생긴 녀석인데 이 제품도 캐패시터로 작동하는 방식이에요. 근데 가격대가 오십사만 원대입니다. 그래서 엄청나게 비싼 녀석이에요. 근데 성능은 정말 제가 사용을 해보니까 그 가격만큼 엄청난 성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비싸더라도 이렇게 끝판왕 스폿기를 한번 사용해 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이 제품을 한번 리뷰를 해볼 건데, 아마도 이 제품이 충분히 사용을 하고 성능이 괜찮으면 추후에 이 올인원으로 만들었던 스폿기, 파워 서플라이 인두기 이 세트는 나눔을 진행을 하던지 뭐 그런 방법으로 할 거예요. 일단은 이 제품을 충분히 사용을 해봐야 되겠죠. 오늘 제가 이 제품을 한번 사용을 해보면서 어느 정도의 성능을 갖고 있는지 한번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니켈이 영 점 이 티밖에 없어 가지고 영 점 이 티까지 일단은 테스트를 해보고, 지금 제조사에서 같이 보내준 이 구리동판이 있어요. 구리동판이 이것도 영 점 이 티 같아요. 자, 이 영 점 이 티를 또 인산철 배터리에 한번 스폿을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히 리튬 이온 배터리에는 좀 높은 파워를 너무 높여서 하면 배터리가 터질 것 같아요. 그래서 불안해서 더 높게는 못하고, 우리가 리튬이온 자체에는 영 점 이 티 정도를 테스트를 해보고, 또 인산철에는 이 구리동판 영 점 이 티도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 제품의 구성품이나 외관을 먼저 살펴보고 실제로 제가 스폿을 치면서 얼마나 성능이 좋은지 한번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이 엄청난 스폿기 외관부터 살펴보고 실제로 성능이 어느 정도까지 나오는지 한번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관은 이렇게 스틸 재질로 케이스가 돼 있고요. 뭐 크기는 이십오 센티미터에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제가 얼마 전에 만들었던 인두기와 파워 서플라이 세트, 이 녀석과 비교를 했을 때 뭐 요 정도 사이즈, 작업 다이에서 쓰기에는 부담은 없는 정도의 사이즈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 스폿기 같은 경우는 이렇게 뒤쪽에 에이씨 이백이십 볼트로 해서 사용하는 스타일이고요. 이 옆에 있는 디씨 단자 같은 경우는 십이 볼트에서 십구 볼트에 입력을 주면 파워뱅크나 보조 배터리로도 구동을 할 수 있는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앞면에는 이렇게 좀 큼지막한 액정이 있고요. 전원 스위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이얼 버튼이 하나가 있고 용접봉이 두 개가 있어요.
그리고 이 가운데는 풋 스위치죠. 보통 풋 스위치를 연결을 해서 사용하는 자동 스위치 단자입니다. 자, 이제 스위치를 켜보겠습니다. 스위치를 키면 이렇게 액정이 들어오게 되는데요. 자, 제가 기존에 사용하던 캐패시터 스폿기와 거의 일치합니다. 설정하는 방법도 일치하고요. 거의 동일한 패턴으로 이렇게 액정이 돼 있습니다. 자, 이쪽을 보시면 펄스 일이 있고 펄스 이가 있습니다. 뭐 보통 펄스 일로만 세팅을 하고도 스폿이 가능하고요. 혹시라도 좀 더 강력한 스폿을 칠 때는 펄스 이까지 조정을 해서 펄스 일에 영 점 일부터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 최고 삼십오까지 세팅이 돼요. 자, 그러면 펄스 이도 똑같이 삼십오로 세팅이 되겠죠. 자, 이 정도로 치면 배터리 터집니다. 조심해야 돼요. 항상 펄스 이는 영으로 해놓고 펄스 일로만 가장 낮은 값부터 세팅을 하면서 배터리에 맞는 니켈을 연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시스템 세팅이라고 있는데 눌러보면 대략적인 뭐 설명이 있는데 뭐 요거는 만질 필요 없더라고요. 여기서 이제 유, 유일하게 아는 거는 버저 스위치 off로 하면 소리가 안 납니다. 이거를 on으로 해놓으면 이렇게 돌렸을 때 소리가 나는 방식이에요. 그리고 나머지는 굳이 손댈 필요가 없습니다. 뭐 언어 정도는 바꿀 수 있겠죠. 그리고 인터벌 같은 경우는 우리가 스폿을 칠 때 한 번 스폿을 치고 그 다음 스폿을 칠 때까지의 시간을 정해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일 초로 정해 놓잖아요. 그러면 한 번 스폿을 치고 그 다음 스폿이 일 초 안에 또 접촉이 됐을 때는 스폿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스폿으로 인해서 갑작스러운 좀 사고를 방지하기 위해서 이런 인터벌 타임 값을 정해 놓는 겁니다. 보통 영 점 오 초에서 일 초 정도 정해 놓으면 적당하더라고요. 뭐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영으로 세팅을 해 놓겠습니다. 그리고 오토 같은 경우는 우리가 스폿봉을 니켈에 댔을 때 몇 초 뒤에 스폿이 쳐지라는 그 시간값 세팅값입니다. 보통 처음 하시는 분들은 한 일 초 정도 세팅을 하시고 좀 익숙해지시면 한 영 점 오 초 정도 하면 이렇게 좀 빠르게 스폿을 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voltage 세팅, 이 부분 같은 경우도 굳이 만지실 필요 없습니다. 기본 세팅된 대로 오 점 사 볼트로 그냥 두시면 되고요. 그리고는 뭐 다른 건 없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도 펄스만 조절을 하고 오토 타임 값이나 인터벌만 좀 조정을 해서 사용하시면 되는 부분이고요. 이 제품의 구성품으로는 이렇게 스폿봉이 오게 되는데 좀 편하게 칠 수 있는 스폿봉이죠. 원래는 반듯하게 돼 있는데 제가 좀 잡기 쉽게 이런 식으로 스폿을 치려고 각도를 좀 조정해서 이쪽을 조여 놨고요. 그래서 이렇게 스폿을 칠 때 간단히 눌러주면 스폿이 되는 방식이에요. 여기에 보시면 스위치가 들어가 있어 가지고 배터리에 대고 이렇게 눌러주시면 스폿이 되는 방식입니다. 많이 보셨죠? 자, 이렇게 스폿봉 같은 경우는 이렇게 자동 스폿봉이 있고요. 그리고 또 우리가 셀프로 이렇게 두 개의 봉을 갖다 대서 이렇게 스폿을 칠 수 있도록 이런 봉도 포함을 해주는데요. 자, 이 스폿봉 같은 경우는 이 부분을 풀어서 이렇게 조이시면 변경을 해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저 같은 경우는 오늘 이 오토 스폿봉으로 해서 한번 스폿을 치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자, 외관은 이 정도 살펴봤으니까 뭐 다른 거 없이 이제 스폿을 쳐서 이 제품의 성능이 어디까지 나오는지 한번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배터리 같은 경우는 중고 배터리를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이 배터리에 실제로 니켈을 스폿을 치면서 어느 정도까지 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니켈 같은 경우는 영 점 일오 티의 니켈을 준비를 했고요. 영 점 이 티의 니켈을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영 점 삼 티의 니켈까지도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이거 같은 경우는 제조사에서 준 건데 영 점 이 티 같기도 하고 삼 티 같기도 한데 영 점 이 티 같네요. 좀 이렇게 휘는 것이 영 점 이 티인데 이 구리동판이 되게 스폿이 안 되는 거 아실 거예요. 그래서 웬만한 스폿기로는 구리동판이 스폿이 안 됩니다. 이 구리동판도 인산철 배터리에 한번 스폿을 해서 과연 연결이 되는지 그 부분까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가장 먼저 이 배터리에 영 점 일오 티의 니켈을 한번 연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펄스 값은 대략적으로 영 점 일오 티니까 일 정도 놔줄게요. 이래 놓고 한번 영 점 일오 티를 배터리에 직접 한번 연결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토 스폿이라 그냥 눌러만 주시면 스폿이 됩니다. 자, 이렇게 spot 자국 잘 남았고요. 한번 뜯어 볼게요. 어우, 일로 했는데 지금 보이시죠? 영 점 일오 티가 이렇게 찢어집니다. 펄스 값 일 세팅에 이렇게 잘 붙은 모습이 보이시죠? 자, 이번에는 마이너스 단자에도 한번 스폿을 쳐볼게요. 자, 마이너스 단자에도 연결을 했고요. 조금 약해 보이네요. 마이너스 단자에는 일 점 오 정도로 해서 한번 쳐보겠습니다. 살짝 올려서 좀 약해 보여서 이렇게 마이너스 단자에 두 방에 스폿을 쳐봤습니다. 지금 세팅 값은 일 점 오였고요. 다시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잘 붙는 모습이 보이시죠? 자, 영 점 일오 티는 일 점 오 세팅이 딱 적당한 것 같아요. 영 점 일오니까 일 점 오 세팅, 펄스 일 점 오에도 이렇게 니켈이 잘 찢어지는 모습이 보이시죠? 이번에는 영 점 이 티 팔 밀리미터짜리로 한번 연결을 해볼게요. 자, 영 점 이 티는 이제 이로 세팅을 해보겠습니다. 이로. 자, 이로 세팅을 하고 플러스 단자에 먼저 두 방을 쳐볼게요. 자, 이렇게 플러스 단자에 영 점 이 티 니켈을 연결을 했고요. 세팅 값은 이 점 영입니다. 뜯어볼게요. 이야. 자, 이로만 했는데 영 점 이 티 아예 찢어지죠? 확실하게 스폿된 모습이 보이시죠? 영 점 이 티. 펄스 값을 삼십오까지 세팅하고 총 칠십 단계까지 세팅을 할 수 있는데 이까지만 세팅을 했는데 <laughs> 영 점 이 티가 이렇게 찢어지네요. 자, 마이너스 단자에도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마이너스 단자에 스폿을 했고요. 열화는 전혀 없습니다. 세팅값은 이로 세팅이 되어 있고요. 뜯어볼게요. 보이시죠? 정말 spot 너무 잘 되죠? 영 점 이 티까지도 세팅값 이에 이렇게 니켈이 그냥 아예 찢어져 버리네요. 캬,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그동안의 스폿기가 링코 스폿기도 영 점 이 티가 안되는 그런 스폿기들이 많은데 고작 세팅 이밖에 안 났는데 지금 이 영 점 이 티가 더 이상 테스트를 해볼 필요가 없어졌어요. 자, 이번에는 순니켈 영 점 이 티도 한번 연결을 해보겠습니다. 이 한 줄에 오천 원 정도에 구매를 했는데 겁나 비싼 녀석이에요. 자, 도금 니켈과 비교를 했을 때 뭐 큰 차이는 못 느끼겠는데 순니켈이 좀 더 반짝거리는 것 같긴 합니다. 자, 순니켈 영 점 이 티 같은 경우는 펄스 일 값을 이로 줬고요. 펄스 이 값에도 이를 한번 세팅을 해봤습니다. 자, 플러스 단자에 두 방 쳐볼게요. 자, 제가 순니켈로 연습을 해봤는데 순니켈 같은 경우는 불꽃이 거의 안 나더라고요. 자, 불꽃이 아예 안 나죠. 자, 뜯어보겠습니다. 자, 순니켈도 이렇게 니켈이 찢어지는 모습입니다. 아우, 안 떨어져요. 아. 자, 이렇게 순니켈도 니켈이 완전히 찢어지는 모습이네요. 처음에는 순니켈이 좀 어려울 줄 알았는데 순니켈도 뭐 큰 차이 없이 이렇게 너무나 잘 붙어줍니다. 이번에는 마이너스 단자. 마이너스 단자에도 두 방, 세 방을 쳐볼게요. 불꽃이 안 튀기니까 좀 신기해요. 순니켈은 확실히 불꽃이 안 튀기는 것 같아요. 자, 불꽃 거의 안 나죠? 두 방, 세 방. 불꽃이 전혀 안 튀깁니다. 이번에는 불꽃 때문에 세 방을 쳐봤는데 한번 뜯어볼게요. 자, 정말 확실하게 붙었죠? 자, 이런 식으로 찢어집니다. 자, 순니켈 영 점 이 티도 전혀 문제없이 이렇게 완벽하게, 아이고 아이고, 스폿이 완벽하게 됩니다. 순니켈이 어려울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순니켈도 아주 문제없이 잘 연결이 됩니다. 자, 그러면 웬만한 스폿기로도 스폿이 안 된다는 영 점 삼 티, 제가 이거를 쓰는 건 아닌데 일부러 테스트를 위해서 샀어요. 그것도 십 밀리미터짜리를, 팔 밀리미터짜리는 팔지도 않고 십 밀리미터짜리를 사서 방금 전에 택배가 도착해서 영 점 삼 티를 한번 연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엄청나게 빳빳합니다. 오메 오메. 와, 진짜 빳빳하네요. 영 점 삼 티 처음 써보는데 일반적으로 우리가 자작을 하면서 영 점 삼 티를 쓸 일이 없어요. 근데 이 영 점 삼 티를 한번 과연 이 녀석이 붙일 수 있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좀만 잘라서. 자, 세팅 값은 삼 티니까 삼으로 해볼까요? 안 될 것 같아요. 두께 차이가 영 점 삼 티로 오는 순간 진짜 빳빳해졌어요. 너무 단단한 니켈인데 한번 펄스 삼으로 한번 연결을 해볼게요. 음, 깜짝이야.
오, 근데 이렇게 금방 떨어져 버렸어요. 살짝 붙으려고 했는데 이번엔 칠을 놓고 한번 다시 쳐보도록 할게요. 확실히 영 점 삼 티가 두꺼워서 펄스 값을 좀 많이 올려야 되기는 올려야 되네요. 이번에는 칠 값입니다. 우와, 불꽃. 자, 이렇게 칠로 연결을 했고요. 열화는 거의 없습니다. 와. 어, 이번엔 잘 붙은 것 같아요. 와, 보이시죠? 와, 영 점 삼 티가 이렇게 찢어지네요. 세팅 값은 지금 칠로 했고요. 자, 영 점 삼 티가 이렇게 찢어집니다. 와, spot 성능은 그냥, 와, 이거 뜯기도 무섭다. 와, 아예 붙어버렸어요. 자, 영 점 삼 티가 이런 식으로 찢어집니다. 삼십오 세팅까지 할 수 있는데 칠 세팅에 영 점 삼 티. 이번에는 마이너스 단자에도 한번 삼 티를 연결을 해볼게요. 자, spot 너무 편하죠? 툭툭. 자, 열화는 거의 없고요. 와, 이야, 보이시죠? 영 점 삼 티도 이렇게 잔여물이 지금 마이너스 단자에 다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역시나 배터리가 올라와 버립니다. 볼록하게 배터리 상태가 안 좋아져 버리네요. 너무나 강력하게 붙어 버리니까 성능하나는 정말 끝내줍니다. 영 점 삼 티도 너무나 쉽게 붙어요. 칠 세팅에 영 점 삼 티까지 확실하게 잘 붙는 모습이 보이네요. 자, 이번에는 이 인산철 이 단자에 구리동판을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리동판 같은 경우는 솔직히 펄스 값을 많이 높여야 될 것 같아요. 인산철 배터리의 이 단단한 단자에 한번 이렇게 구리동판 영 점 이 티를 연결을 해볼게요. 방금 전에 펄스 값 칠로 한번 그대로 해볼게요. 영 점 삼 티를 쳤던 칠로. 왜 불꽃도 안 튀기네? 오! 오! 붙었어요. 자, 보이신가요? 이쪽이 살짝 찢어졌거든요. 좀 더 높여볼게요. 팔 정도? 팔 점 오? 자, 이렇게 세 방을 쳐봤는데 잘 붙었는지 한번 배터리를 들어볼게요. 백오십 암페어짜리 배터리거든요. 보이시죠? 오, 뜯어진다. 자, 방금 뜯어지는데 이렇게 니켈이 전부 다 잔여물을 남기면서 찢어졌죠. 이렇게 구리동판도 찢어지면서 붙어주네요. 자, 이렇게 인산철 단자에도 구리동판 잔여물들이 이렇게 남았어요. 구리동판을 인산철에 붙일 일은 없지만 그냥 구리동판이 되는지를 한번 테스트를 해본 거고요. 자, 오늘 이 스폿기를 영 점 삼 티까지 테스트를 해봤는데 너무나 완벽하게 붙었죠. 그래서 이제 이 배터리를 영 점 이 티로 일 에스 육 피로 연결을 하면서 전체적으로 배터리가 잘 스폿이 되는지 연결을 하고 한번 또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직은 익숙하지 않아서 뭐 이쁘게 쳐지지는 않는데 그래도 너무나 이 오토 스폿봉이 너무나 편하네요. 그냥 눌러만 주면 되니까. 자, 영 점 이 티로 이렇게 일 에스 삼 피를 두 개를 한번 연결을 해봤고요. 이제 영 점 이 티로 쳤는데 전체적으로 스폿이 다 잘 붙었는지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이너스는 그냥 꺾으면 되니까. 자, 보이시죠? 니켈똥. 자, 이렇게 잔여물 다 남으면서 니켈이 조금 약해 보이긴 하는데 전체적으로 이렇게 니켈 잔여물이 남으면서 뜯어지죠. 자, 이번엔 플러스 단자. 자, 찢어지는 거 보이시죠? 자, 찢어지고, 아우, 잘 붙었어요. 자, 정말 잘 붙었죠? 자, 이렇게 니켈이 전체적으로 스폿을 친 자국이 다 구멍이 났습니다. 배터리에 잔여물도 다 남아 있고요. 자, 이 캐패시터, 뭐 전설의 스폿기라고 <laughs> 부르고 싶은 이 녀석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뭐 더 이상 보여드릴 게 없어요. 영 점 삼 티까지 스폿이 된다는 거는 아, 정말 성능이 엄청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엄청난 스폿기, 전설의 스폿기라고 부를 정도로 정말 성능이 어마어마한 녀석을 테스트를 마쳤습니다. 영 점 삼 티 니켈까지 정말 거뜬하게 스폿이 됐고요. 뭐 정말 영 점 사 티나 영 점 오 티의 니켈도 충분히 붙을 것 같아요. 원래 이 제품의 최고의 성능은 뭐 예를 들어서 세팅값이 칠십이라고 보면 그 중에 칠이나 팔 정도만 쓰고도 영 점 삼 티가 붙었으니까요. 성능은 진짜 어마어마하다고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보통 우리가 자작을 하면서 영 점 삼 티 이상은 칠 일이 없거든요. 많이 사용을 안 합니다. 근데 저는 이렇게 끝판왕 스폿기를 갖고 싶어서 이렇게 리뷰를 한번 해봤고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정말 저처럼 작업을 많이 하신다거나 정말 아이템에 욕심이 많으신 분은 하나쯤은 가지시면 정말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가격대가 너무 비싸긴 합니다. 근데 성능은 정말 끝판왕 스폿기라고 불러도 될 정도로 정말 끝내줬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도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